하나님 말씀 오늘부터 예레미야 이십육 장 묵상합니다. 이십육 장부터 구약성경 예레미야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구약성경 천구십이 페이지입니다. 천구십이 페이지 예레미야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인데 우리 합독은 일 절에서 사 절까지만 합독합니다. 천구십이 페이지입니다. 천구십이 페이지 예레미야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합독합니다. 이십육 장 일 절입니다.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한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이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여호와의 성전 뜰에 서서 유다 모든 성읍에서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에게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게 한 모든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려 하던 그 뜻을 돌이키리라. 너는 그들에게 이와 같이 이르라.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며. 아멘. 할렐루야. 오늘 중직 직분자 봉사자 기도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앞뒤 좌우로 눈으로 인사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각자에게 예비되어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자, 오늘 이 본문의 제목은 이 성전을 실로같이, 이 성전을 실로같이. 여러분, 이 본문은, 오늘 이 본문은요, 성전 불패 사상, 이 성전 불패 사상에 빠져가지고 그 성전이면 다다, 성전이면 뭐 모든 것이 뭐 해결된다, 이런 성전 불패 사상에 빠진 백성들을 보란 듯이 예레미야는 성전 뜰에 서서 이 성전의 몰락, 이 성전이 파괴되어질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유다의 종교 지도자들은 이러한 예레미야를 체포하여 죽이려 한다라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다섯 가지의 교훈을 주시는데 오늘은 전체 다 한 세 가지 교훈 나누고 두 가지는 짤막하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죄를 소홀히 여기지 말라. 죄를 소홀히 여기지 말 것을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일 절 말씀 보시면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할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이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여러분, 여호와께로부터 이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여러분, 이 말씀은요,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이 왜 선언되어야 합니까? 본문은 여호야김 시대입니다. 유다의 왕이죠. 요시야의 아들이자 유다의 왕인 이 여호야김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장에 보면요, 여호야김의 아버지인 요시야 왕이 죽게 됩니다. 아버지가 죽자 아들인 여호야김이 왕이 됩니다. 여러분, 이 요시야 왕은 그 당시에 우상을 타파하는 등 종교개혁을 일으킨 믿음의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우상을 타파하고 유다 백성들을 다시 하나님의 길로 인도했던 이 요시야 왕이 사망하자 유다 백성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다시 부정과 불의한 삶으로 되돌아갔습니다. 여러분, 유다 백성들이 부정과 불의한 삶으로 되돌아갔다라는 것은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의 말씀과 같이 죄를 죽이는 일을 소홀히 했다, 즉 죄를 방치했다, 죄를 지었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자 요시야 왕의 아들인 여호야김이 다시 한 번 더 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오늘 일 절 말씀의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일 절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과 같이 죄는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들에게 달려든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죄를 죽이는 일을 소홀히 여기지 말라. 죄를 방치하지 말라. 한마디로 죄를 짓지 말라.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을 하자면 죄를 짓지 않기를 위하여 피 흘리기까지 싸워서 이기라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우리가 많이 나누는 교훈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 싸우지 않으면, 이 죄와 싸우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심판이 주어집니다. 오늘 하루도 삶에서 우는 사자와 같이 다가오는 이 죄를 소홀히 여기지 않고 방치하지 않고 정말 우리가 피 흘리기까지 싸워서 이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교훈입니다. 불편한 말씀도 아멘하라. 불편한 하나님의 말씀도 아멘하라. 나의 말씀으로 받으라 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이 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여호와의 성전 뜰에 서서 유다 모든 성읍에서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들에게 자에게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게 한 모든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여러분, 이 유다의 백성들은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보다 강대국을 의지하며 자신의 이득을 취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안식일까지 어기고 이웃을 속이는 등 약한 자를 괴롭히면서도 본문에 기록된 말씀과 같이 오늘 본문에 보세요. 너는 여호와의 성전 뜰에 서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성전 뜰에 서서 예배 드리러 온 그 유다 백성들을 향하여 말씀하는 거예요. 심판을 선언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죄를 짓고도 안식일까지 어기고 뭐 이웃을 속이는 등 약자를 괴롭히면서 또 뭐예요? 본문에 기록된 말씀과 같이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물론 예배 드리러 와서 회복하면 좋죠. 그런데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여러분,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며 다시 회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한 그런 예배가 아니라 그냥 성전에 와서 예배만 드리면 자동적으로 죄가 사라지고 하나님의 심판이, 하나님의, 하나님께 영광 돌, 돌릴 수 있다. 하나님의 이 심판이 면제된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냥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며 자신의 안위와 자신의 평안만을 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성전에 와서 이러한 형식적인 예배를 보며 자신들의 안위와 평안을 깨트리는 이 불편한 메시지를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감하지 말고 하나님의 심판을 전달하라. 이렇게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연약하여 죄를 짓더라도, 우리는 연약하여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연약하여 죄를 짓더라도 더 예배를 사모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렇게 사모함으로 예배를 드리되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신령과 진정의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저는요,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십니다. 이 새벽을 깨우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렇게 새벽을 깨우고 이렇게 힘겹게 나왔는데 이렇게 와서 이 예배를 그냥 형식적인 예배만 드리고 하는 것들을 보면 목사도 안타까운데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안타깝, 안타깝겠습니까? 이 새벽에 쏟아부어 주시고 싶은 하나님의 복이 있는데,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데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그냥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고 예배에 나오는 거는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는데, 그러니 하나님 주시고자 하시는 그 복을 좀 성도들이 누렸으면 좋겠는데, 좀 기도하고 좀 이 새벽에 정말 좀 간절히 기도하고 가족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 성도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돌아갔으면 좋겠는데 그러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게 너무 안타깝죠. 목사님 저도 안타까운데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여러분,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어떤 예배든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신령과 진정의 예배를 드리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교훈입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라는, 그리고 내 몸, 내 시간, 내 물질대로 전도하라는, 교회를 위하여 충성하라는 이 불편한, 이런 불편한 메시지도 믿음으로 아멘하며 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교훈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 주신 교훈을 붙잡고 이 새벽에 주신 교훈대로 신령과 진정 예배를 드리며 주신 말씀대로 아멘하며 순종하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사랑의 하나님께 속히 나아가라. 사랑의 하나님께 속히 나아갈 것을 교훈합니다. 삼 절 말씀과 십삼 절 말씀인데 삼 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리하면, 여러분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리하면, 여러분 이 말씀은 좋으신 긍휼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의 사랑이심을 의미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본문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심판을 선언하시지만, 그러나 유다 백성들이, 예루살렘 백성들이 자신들의 악행에서 돌이키기만 하면 언제든지 심판을, 재앙을 거두실 뜻을, 하나님께서도 돌이키실 뜻을 담고 있는 자신들의 백성들을 향한 한없이 사랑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신 교훈을 마음판에 잘 새겨서 오늘도 혹여나 연약하여 죄를 짓더라도 속히 긍휼과 자비와 사랑이 풍성한 그 하나님께 나와 돌이킬 수 있기를, 회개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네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순종하는 예배자, 순종하는 예배자가 되어야 될 것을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사 절에서 육 절까지인데 사 절 말씀 보시면 너는 그들에게 이와 같이 이르라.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며. 여러분 사무엘상 사 장 삼 절에서 십일 절에 보면 성전 이전의 성소였던 실로, 이 실로가 블레셋에게 짓밟혔듯이 예루살렘 성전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파괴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이유는요, 하나님께서 꾸준하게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죄로부터 회개할 것을 촉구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백성들은 또 똑같이 꾸준하게 꾸준하게 불순종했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불순종한 이유는요, 다름 아닌 첫 번째 나누었듯이 성전만 믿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백성들은 예루살렘의, 예루살렘의 성전이, 예루살렘의 성전에 서 있는 한, 우리가 예루살렘의 성전이 서 있는 한 그 어떤 죄를 지어도 영원히 안전할 것이라고 확신했지만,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성전이 예배당이 아무리 중요해도 예배자가 순종하지 않는다면, 예배자에게는 건물 그 이상도 아니라는 거예요. 건물 그 이상도 아닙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주신 이 교훈을 우리가 깨닫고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에서 순종하는 삶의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섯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쓴 말씀이 진짜 약입니다. 쓰디 쓴 말씀이 진짜 약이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칠 절에서 십오 절까지인데 여러분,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집을 모독했다며 예레미야를 사형에 죽이려고 합니다. 처음에 죽이려고 합니다. 죄를 죽이라고 했더니 적반하장격으로 오히려 선지자를 죽이라는 백성들에게 예레미야는 그들이야말로 하나님의 사형 선고를 받을 거라고 경고를 합니다. 여러분, 쓰디쓴 말씀이 내 위선과 내 거짓을 폭로하는 진짜 약, 생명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 앞에서도 아멘하며 순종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정리합니다. 오늘도 삶에서 우는 사자와 같이 다가오는 죄를 소홀히 여기지 않고 방치하지 않고 피 흘리기까지 싸워 이기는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연약하게 죄를 짓더라도 긍휼과 사랑의 하나님께 속히 나아가 형식 아닌 신령과 진정 예배를 드리고 불편한 말씀도 아멘하며 나의 말씀으로 받아 순종하는 예배자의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